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마음의 평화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 가정의 평화는 그 가족들의 마음속에 평안이 있어야 그 가정의 평안이 다가오지. 남편과 아내의 마음속에 불안과 절망이 끓어오르고 있으면 그 가정에 평화가 다가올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세상에는 끊임없이 평화를 가져와야 된다고 늘 부르짖고 있습니다. 국가적인 평화, 세계적인 평화, 전쟁을 없애고 분쟁을 없애야 된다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상으로 이 세상에 분쟁과 전쟁이 끝이지 않은 것은 이 세상에 사는 개개인의 가슴 속에 평화가 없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겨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사람도 그 마음속에 진실한 평화가 없이는 기쁨이라든지 행복이라든지 이러한 것은 절대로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생각하기를 더 많은 물질과 지위와 명예와 권세를 얻으면 그들의 생활 속에 행복이 다가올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마음의 평화의 기반이 없는 곳에 더 많은 물질이나 지위나 명예나 권세는 행복의 플러스가 되지 못합니다. 평화가 있는 곳에 물질이나 지위나 명예나 권세는 그 행복을 더 크게 할 수 있는 하나의 플러스 요소가 될지언정 그들 자체가 행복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평안이 없는 행복이라는 것은 참으로 거짓된 것입니다. 마음속의 평안은 인간의 기쁨과 행복의 모든 근원적인 조건이 되고 바탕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어디에 가서 우리는 이와 같은 평안을 마음속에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너무나 평안이 없고 요란스러운 세상에 사는 우리들은 이제 평안을 얻겠다는 것에 대해서 체념하고 포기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평안을 얻는 길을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여러분, 사람이 마음속에 평안을 갖기 위해서는 죄책의 문제가 해결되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하나님을 반역하고 선악과를 따먹고 범죄하지 말자 그들이 즉시 느낀 것은 그들은 죄책의 벌거벗음을 느낀 것입니다. 그들이 벌거벗은 것을 느끼자 말자 죄의 열매인 불안과 공포에 쫓겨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 나무 뒤에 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람이 죄를 짓고 죄책으로 말미암아 불안과 공포로 쫓겨서 나무 뒤에 숨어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게 될 때 그들 속에 이미 행복과 기쁨은 사라져버리고 만 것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와 죄책이라는 것은 자아의 양심 속에 끊임없는 불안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파수꾼인 양심은 내가 죄를 짓고 있을 때 끊임없이 심판합니다. 이러므로 말미암아 양심 앞에서 감추일 곳이 없는 벌거벗은 그러한 존재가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래서 늘 양심의 정죄를 받고 마음속에 참된 평화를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또 그뿐 아닙니다. 죄를 짓고 나면은 늘 타인에게 이것이 드러날까, 또 법에 잡힐까 두려워해서 언제나 자기 주위를 살피고 몸을 움츠리고 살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조그마한 주위 환경에 무슨 일이 일어나도 마음에 불안하고 초조하기가 그치없습니다. 옛말에도 도둑놈이 자기 발이 저린단 말이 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마음속에 죄를 가지고는 참된 평화를 가지고 살 수가 없습니다. 또 나아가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불안이 그들 마음속에 언제나 있습니다. 아무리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은 사람이라도 그들의 마음속에 생리적으로 잠재의식 속에 심판주가 계신다는 것을 무의식 중에서 깨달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자기의 생활 속에 시험이 다가오고 환난이 다가오고 중대한 사고가 생긴다든지 천재지변이 일어나면 그들의 마음속에 가장 처절하게 느끼는 것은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벌을 받는가 보다, 하나님께서 나를 심판하시는가 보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뼈저린 것을 느끼지 아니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죄를 지은 영혼 속에는 평안이 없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이 세상에 아무리 평안을, 행복을 가져올 조건을 마련한다 해도 그것은 조금도 평안과 기쁨과 행복을 가져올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죄를 고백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천하 만민에게 죄를 고백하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믿으라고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요한일서 1장 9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과거의 죄악을 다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토해놓고 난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내 죄를 위해서 가시관 쓰시고 양손과 양발에 대못이 박히시고 십자가에서 몸짓고 피 흘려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죄의 대속물로 받아들이고 믿고 구속주로 여러분께서 시인하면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하나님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용서받고 그 마음의 불안 그 자리에 하나님의 성령이 와서 거하시게 되므로 한없는 평화가 마음속에 다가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힐 때 우편에 강도한 사람, 좌편에 강도한 사람이 같이 못 박혔습니다. 그들은 그 마음의 죄책과 그 죽음의 절망, 육신의 고통, 이런 여러 가지로 말미암아 몸부림치면서 둘이가 다 똑같이 예수 그리스도를 조롱하고 핍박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있지 않다가 우편 강도에게 하나님의 깨달음이 다가왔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응당 그 보응을 받거니와 이 예수님은 죄를 지은 적이 한 번도 없고 그가 행한 일은 옳은 일밖에 없는데 이러한 고통을 당하는 것은 이것은 마땅하지 아니하다. 그래서 한 번은 좌편 강도가 말했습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냐? 너도 십자가에서 내려오고 우리도 십자가에서 내려오게 하라. 그때 우편 강도가 꾸짖었습니다. 야, 이 사람아, 너는 나와 동일한 죄를 짓고 우리의 지은 죄에 합당한 형벌을 받고 있거니와 이분은 죄를 지은 적이 없나니라. 주여, 주의 나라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는 즉시로 그의 호소를 들으시고 그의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 그리스도 이 말씀을 받고 난 다음 이 우편 강도는 마음속에 무한한 평안을 느꼈습니다. 그는 비록 십자가에 못 박혀서 처절한 형벌을 받고 죽어가지만은 그 마음의 고통이 사라졌습니다. 양심의 정죄가 사라지고 하나님 앞에서의 심판이 사라지고 그의 마음속에 출렁이는 용서와 그리고 용납받은 즐거움이 충만한 것입니다. 그는 죽지만은 그러나 그 고통 중에서 평안을 가지고 죽을 수가 있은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가슴 속에 넘치는 용서와 하나님의 용납함을 받았다는 그 인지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가득 차일 때 우리의 마음속에 평안을 갖고 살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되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예수께 나오는 사람들마다 주님께 나와서 먼저 죄를 자백하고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께 울고 기도하고 예수를 구주로 모시고 나면 그 희한하게 무언지 모르게 모든 세상 걱정거리가 사라진 것처럼 마음이 편안하게 뱃속에서부터 평강이 채워지는 체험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죄에서 노여남을 받아 이제는 양심에 쫓기고 그리고 타인과 법에 쫓기고 또 하나님의 심판에 쫓겨서 숨어 사는 그 마음의 자세가 이제는 안심하게 되고 평안하게 되기 때문에 그 결과로 평안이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마음의 평안을 가지고 살기 위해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하나님께 내어 맡겨야 그러한 평안이 다가옵니다. 빌립보서 4장 4절로 7절에 있는 말씀대로 아무 것에도 염려하지 말고 이와 같이 말했는데, 여러분, 염려란 것은 마치 독한 연기가 나는 방에 앉아서 그것을 마셔서 질식하는 것과 같이 염려와 근심이 가슴 속에 안개와 구름처럼 피어오를 때 이것은 여러분과 나의 영혼을 질식시켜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염려와 근심보다 더 무섭게 사람의 뼈로 마르게 하는 일은 없습니다. 이러기 때문에 사람의 얼굴을 보면 그 사람이 요사이 걱정거리가 있는지 없는지 대단히 압니다. 얼굴에 광채가 사라지고 얼굴이 거칠거칠해지고 빛이 없어지고 그리고 여위어집니다. 뼈가 마릅니다. 염려와 근심은 오늘날 우리로 하여금 정말 도적질 당하고 죽임을 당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무 일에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한 것입니다. 만일 주님께서 염려에 대한 책임을 져주지 않겠다면 우리 보고 그와 같이 입술에 발린 것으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할 리는 만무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라고 말씀하실 때 이것은 주님께서 진실로 당신의 마음의 뜻을 우리에게 표시한 것입니다. 주께서 염려와 근심을 맡아주지 않을 뿐이 우리에게 그런 말로서 우리를 속일 리는 만무한 것입니다. 염려는 여러분과 나를 파괴하고 죽이는 공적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 염려를 제하여 주셔야 우리가 진실로 생명을 얻되 더 풍성하게 얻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염려를 제할까요? 이 성경은 말씀하기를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으로 너희 일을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염려와 근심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로 이것을 하나님 손에 맡겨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알고 그 약속을 위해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기도하고 간구하고 하나님께 맡기려고 해도 하나님 손길을 모르는데 어떻게 맡기느냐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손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읽고 난 다음 그 말씀에다가 우리 염려와 근심을 내어 맡기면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저는 최근에 와서 상당히 많은 마음속에 고통과 시련이 있었습니다. 내가 나를 여러 가지 말로서 거짓으로 거스려서 욕하고 괴로워하는 사람들로 말미암아 마음이 고통스러울 때 나는 성경 말씀 가운데 이 말씀이 언제나 하나님의 팔로서 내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내가 직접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겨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그래서 나는 그 말씀이 하나님이 내게 뻗어놓은 손길입니다. 하나님, 절대로 내가 원수 갚아서는 안 됩니다. 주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라 하셨으므로 주여, 주님께 내어 맡깁니다. 주님께서 이제 날 대신 원수를 갚아주시고 주님께서 가장 선하게 이끌어 주옵소서. 이 말씀에 내 마음의 원한을 다 실어서 떠나보내버리고 내 마음속에 원한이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혹은 또한 교회를 회파하려고 하고 하늘나라를 망치려고 하는 이런 일이 있을 때 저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에 말씀하기를 전쟁은 여호와의 것이라. 너희는 가만히 있어 오늘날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는 것을 보라. 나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전쟁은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우심이, 교회는 여호와의 것이요 성도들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교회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보호하고 싸우지 아니하면 누가 싸워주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저는 하나님께 이 모든 싸움을 맡겨버리고 가만히 있어 여호와께서 주의 몸된 교회를 보호하고 주의 백성들을 품에 안고 지키는 것을 바라봅니다. 주님이시여, 이 약속에 의해서 주님께 모든 염려와 근심을 다 맡겨버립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주님께서 염려와 근심을 맡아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병이 들었을 때는 주님께 나옵니다. 주님께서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가셨다고 하셨습니다. 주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다고 하셨으니 이것이 주의 손길입니다. 우리 아버지여, 이 약속의 말씀 위에 나의 모든 연약과 질병을 맡겨버립니다. 이 약속의 말씀, 이 말씀이 내 질병과 연약을 맡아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말씀 위에 나의 모든 염려와 근심을 기도와 간구로 내어 맡기되 언제까지 기도하느냐? 내 마음속에 인간의 지각을 뛰어난 하나님의 평화가 채워질 때까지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음에 불안 초조가 있을 때는 아직까지 내가 맡기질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계속 기도하고 계속 기도하고 부르시면 내게 있던 그 무거운 짐이 떨어져 나가서 주의 약속의 말씀 위에 모두 다 실어서 주님께로 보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주님께로 모든 짐이 옮겨졌다는 증거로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평화가 솟아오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인간의 모든 이성과 감각을 초월해서 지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의 뱃속에서 생수의 강같이 넘쳐흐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여러분, 우리가 마음의 평안을 얻고 살기 위해서는 자족함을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환경 가운데 늘 남하고 비교하고 그러고 난 다음 신세한탄하고 원망 불평하면 절대로 평화가 없습니다. 인생은 이 세상에 살면서 있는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거기에 착하고 충성되게 살아나가면 주님께서 있는 자에게는 더 주겠다고 약속한 것이지, 원망과 불평과 탄식으로 있는 것조차 감사하지 아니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있는 것조차 빼앗아버리겠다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11절로 13절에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여기에 사도 바울은 외친 것입니다. 비천할 때, 배고플 때, 궁핍할 때 열등의식이나 좌절감을 갖고 원망 탄식하고 파괴적이 되지 말며 풍부하고 배부르고 환경이 좋을 때 음란하고 방탕하며 교만하고 그리고 하나님 없다고 하지 않은 이러한 사람이 될 때 그는 생활에 자족하기를 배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인생은 깊은 골을 내려가기도 하고 높은 산꼭대기의 생활을 체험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생이 배고프고 슬프고 추울 때도 있는가 하면 풍부하고 배부를 때도 있는 것입니다. 이러할 때 내가 어떻게 생활 처신을 해야 될 것이냐. 예수님을 구주로 모시고 하나님께 전생애를 내어놓은 사람은 가난하고 외롭고 고독스럽고 슬플 때는 이 세상에 행인과 나그네요 잠시 잠깐 오면 이 세상을 떠나서 아버지의 예비한 영원한 집이 내게 있는 줄 알기 때문에 기도하고 믿고 이로 말미암아 감사하면 이러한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능히 힘차게 우리는 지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풍부하고 배부를 때는 우리가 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풍부하고 배부른 것, 이것 아침 안개와 같이 일시에 사라질 수 있고 빈손 들 수밖에 없을 때가 온다. 이 세상에 의지할 것 아무것도 없고 이 세상의 부귀영화 공명이라는 것은 꿈결 같은 것이라는 것을 알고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주신 것이니 주의 뜻대로 잘 영광스럽게 사용하고 그리고 그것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의지해서 교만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 없다고 말하지 않는 그와 같은 마음의 자세를 가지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래서 사도 바울 선생이 말한 것처럼 나는 어떠한 곳에도 만족함을 배웠다. 가난할 때도 궁핍할 때도 외로울 때도 풍부할 때도 잘 살 때도 그곳에서 나는 스스로 지족하기를 배웠다고 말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자기의 있는 환경에 하나하나 있는 것을 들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러고 난 다음 참 인생을 감사와 찬양 나아가서 온전히 충성과 성실로 살아나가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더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부하고 귀할 때 이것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인 줄 알고 어느 순간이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옮기시면 나는 빈손 들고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교만하지 말고 주님 앞에 낮아져서 온전히 그것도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있는 것을 없는 것처럼 생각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살게 될 때 자족함을 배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속에 자족함을 배우지 아니하고 늘 불평하고 원망하며 탄식하고 살면은 이 사람 마음속에 절대로 평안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남하고 끊임없이 자꾸 비교해서 비교 가난으로 고민하지 말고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 안에서 부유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내가 구원받은 기쁨, 영생 얻은 기쁨, 성령 받은 기쁨, 천국에 내 것이 된 기쁨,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기쁨, 주 안에서 내 신분과 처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을 감사하게 생각할 때 마음속에 평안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넷째로 여러분은 시기, 질투, 분노를 버림으로 마음속에 평안이 다가옵니다. 남을 부러워하고 그것이 지나 시기, 질투, 분노로 변해서 마음에 쓴 연못이 생기면 이 사람은 마음속에 절대로 평안이 없습니다. 오늘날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 마음속에 평안이 없는 것은 시기와 질투, 분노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기보다 잘 살고 또 성공하고 축복받은 사람이 있으면 어찌하든지 그것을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자기 자신의 평안을 잃어버리고 단잠을 자지 못하고 단 음식을 먹지 못하고 스스로 생활 속에 파괴가 다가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준 지혜가 아닙니다. 야고보서 3장 13절로 16절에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뇨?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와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스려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 요란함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 요란함과 모든 악이 있는데 여기에 평안이 있을 택이 없는 것입니다. 시기와 다툼은 성경에 분명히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마귀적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인데 마귀가 와서 우리에게 평안을 줄 리가 만무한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속에 시기와 질투, 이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마귀적인 것을 모두 다 주님 앞에 회개하고 이것을 청산하지 아니하고는 우리의 마음속에 평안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회가 불평등하고 부정의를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마음속에 시기와 분노를 갖지 않을 수 있습니까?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회의 불평등과 부정의를 고치는 길은 사랑과 대화를 위해서 고치지 시기와 분노로서 살의로 꽉 들어찬 그러한 마음으로 고치지 않은 것입니다. 야고보서 3장 17절 18절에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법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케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그러므로 의와 화평은 함께 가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위로부터 내려온 이와 같은 하나님의 지혜는 화평이 그 중심을 이루는 것입니다. 평화가 없는 곳에 하나님의 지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음의 시기와 분노, 원한이 끓어오르는 곳에 그것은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악마적인 역사가 일어나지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평화 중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와서 너희가 평안할지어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 가운데 시기와 분노, 질투가 있으면 이것을 모두 다 하나님 앞에 다 토해놓고 회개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씻고 이것을 전부 하나님께 내어 맡겨서 쫓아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왜? 이것은 세상적이요 정욕적이요 악마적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다음 다섯째로 우리 마음속에 평화를 넘치게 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께서는 말씀하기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놓지 않고 너희에게로 오리라고 말한 것입니다. 성령은 바로 보혜사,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부름을 받고 항상 곁에 계신 분으로서 성령의 가장 처음 임무는 우리를 위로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무한한 위로로서 우리에게 채웁니다. 이러기 때문에 우리의 몸이 아플 때 푹신푹신한 이부자리에 몸을 내어 맡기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상처 있고 마음에 피 흘릴 때 성령이 그 부드러운 손으로 우리를 안아줄 때 이 세상에 슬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괴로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위로와 평안이 얼마나 부드럽고 푹신한지 모릅니다. 울고 통곡하면서 마음의 위로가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이러기 때문에 스데반 같은 사람이 돌에 맞아 죽으면서도 그런 고개를 들어 위로 쳐다보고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내 영혼을 주께 맡기오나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그 마음속에 성령의 위로가 한없이 부드럽게 붙들어 주었기 때문에 그 무서운 돌팔매질을 견디낼 수가 있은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매를 맞고 차고에 차이고 빌립보의 옥 깊은 감옥 속에 갇혀서 헐벗고 굶주리고 변대벼락은 기어오르고 고통스러운데도 그들이 기도하고 그 다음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그 찬양이 얼마나 은혜로웠던지 그 죄수들이 모두 다 자다가 깨어서 그 찬양을 듣더라고 말한 것입니다. 아마 그 찬양이 은혜롭지 않으셨으면 죄수들이 전부를 하시 자는데 밤중에 이 녀석들 예수쟁이 무슨 소리냐, 잠잠하지 못해 고함을 쳤을 것인데 그 바울과 실라가 얼마나 성령께 위로를 받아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찬양을 부르니까 죄수들이 다 듣더라. 그래서 하나님이 그 찬양에 얼마나 감동을 했던지 손을 들어 빌립보 시를 흔들어 버리니 전시가 진으로 뛰어 흔들리고 감옥문이 열리고 차고가 다 풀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기적이 빌립보 시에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위로가 다가오면 한없는 평안이 다가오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잘 믿는 부형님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버스를 타고 먼 길을 가다가 갑자기 내리막길을 버스가 달려가는 가운데 버스에 핸들핀이 빠졌습니다. 운전수가 고함을 쳤습니다. 버스에 핸들핀이 빠졌다. 이제 버스를 컨트롤할 수 없다. 내리막길을 그냥 곤두박질 할 듯이 버스는 굴러내려갑니다. 모든 사람들이 버스에서 고함을 치며 하나님이여 사람 살려라, 아이고 아버지 어머니 날 살려라 고함 칩니다. 그런데 이분은 바로 앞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그 마음속에 갑자기 하나님의 평화가 다가오는데 한없는 평화가 다가와서 이성인지 저성인지도 분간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부드러운 평화가 그 마음에 가득하여 버스가 마지막 저 밑에 내려가서 고름탕에 빠져서 뒹굴 때까지라도 마음에 조금도 불안이 없어. 평안으로 꽉 들어차고 그리고 아무 상처 없이 걸어나와서 하나님께 깊이 감사했다는 그 간증을 들었습니다. 그 어른께서는 그 간증을 하실 때 마음속에 어떻게 그렇게 지각을 뛰어난 평화가 넘친지 몰랐다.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갑자기 성령이 다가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이 다가오면 성령은 그 사탄보다 더 큰 힘으로 우리를 감싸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다가오면 성령은 그 어려운 일보다 더 크게 와서 우리를 감싸주어서 성령이 주시는 그 위로로 말미암아 우리가 마음의 평화를 가지고 어떠한 일에도 당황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고 말한 것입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하면 너희가 능력을 얻고, 여러분께서 위로의 능력, 믿음의 능력, 소망의 능력, 사랑의 능력, 성령이 오셔서 삶의 위대한 능력을 제시해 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힘으로 평화를 가지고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삶의 무서운 경쟁, 정신없이 돌아가는 템포, 일의 중압과 스트레스 등 어디를 보아도 마음의 평화를 깨뜨릴 것만 우리 환경 속에 꽉 들어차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는 태풍이 아무리 요란해도 바다 밑 10m 이하만 내려가면 아주 조용하다는 글을 읽어본 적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뱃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안을 가지면 이 세상에 아무리 태풍이 요란하게 불어가도 중심의 평화를 갖고 승리롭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 같이 계시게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람이 무엇 무엇 해도 그들의 생활 속에 평안이 가장 귀한 선물이 없나이다. 온 세상이 요란하고 천지개벽이 일어나는 그러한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중심이 평안으로 꽉 잡혀 있으면 내 아버지 하나님 유유히 승리로 살아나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옛말에 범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 했었습니다. 우리 아버지 정신을 차린다는 것은 마음의 중심의 평안을 가지는 것이 아니겠사옵나이까. 오늘 아버지여 바라옵고 원하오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축복과 성령의 위로 가운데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도저히 금이나 은으로 구할 수 없는 이 평화로서 충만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